자, 이번에 테스터기, 테스터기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터기에는 먼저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꼽는 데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우리가 전기에서는 어, 검은색을 마이너스로 표시하고 빨간색을 플러스로 하는데요. 먼저 이, 이 테스터기 여기 바늘 꼽는 거를 잭을 여기다 다 꼽아주세요. 마이너스도 꼽아주시고, 지금 보시면 여기 A, A는 여기 전류, 이 두 가지를 측정할 때 여기다 꼽아주시면 되고, 나머지 여기 보시면 전압, 저항, 도통, 다이오드 이렇게 표시를 되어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다 이렇게 측정할 때 여기 꼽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우리는 요번에 여기다 한번 꼽아보시고, 지금 이제 어 우리 일 점 오 볼트, 일 점 오 볼트 이거 에이에이 건전지 한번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얘를 지금 보시면 여기 전압, 여기 이렇게 물결 쳐 있는 거 교류, 얘는 이렇게 일자 직류잖아요. 우리 직류에다가 맞춰놓고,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배터리, 배터리 이 튀어나온 부분이 플러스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 플러스에다 놓고 마이너스를 한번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일 점 육 볼트, 일 점 육 볼트가 이렇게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직류 전압 측정, 어, 테스트기 사용법을 마치겠습니다.